자, 그 다음에 요거 한번 볼까요? 요거. 자, 이주 선수는 여기서 바로 보도록 할게요. 어, 여기에서 이제 감독 버프까지 여러분들이 감안해서 보시면 됩니다. 자, 자, 이 친구, 어, 뭐 어떻게 읽어? 이거 악, 악튀르, 악튀르커글루? 악튀르커글루? 자, 이선 침투인데 이 친구가, 어, 슈저거든요? 아, 슈저 아니네. 죄송합니다. 어, 기술이 이쁘게 달려있더라고. 더블 터치, 중거리 슛, 원터치 슛, 원터치 패스, 커브 컨트롤. 나름, 나름 이쁘게 달려있다. 나름 이선 침투에다가, 어, 뭐 얘는 그냥, 어, 이주 선수 맨 마지막에 있는 선수 치고는 충분히 쓸만한 그런 선수 정도. 어, 그런 선수 정도. 골결도 괜찮고요. 어, 순발력도 괜찮고 스피드도 나쁘지 않고, 어, 얘도 충분히 쓸만할 것 같아요. 물론, 어, 과금하는 분들에게는 아무 의미 없는 선수. 자, 수아레즈. 너무 느리죠. 순발력도 안 좋고 드리블도 안 좋습니다. 어, 골결도, 어, 방금 전에 그 친구랑 비슷한 수준 정도고, 수아레즈도 공세는 괜찮네. 어, 헤딩 능력치는 또 좋네요. 점프는 안 좋고. 부스터다. 어, 부스터 들어오니까 공세는 더 좋아지고 골결도 더 좋아졌다. 자, 수아레즈도 이제, 어, 뭐 갬성용이죠. 어, 갬성용이고. 수아레즈 인-, 은퇴 기념 카드. 어, 진짜. 어, 카드도 되게 웃겨. 카드 모양 봐봐, 웃겨. 어디 빨려 들어가는 애 같아. 그 다음에 슈마이켈. 슈마이켈. 슈마이켈, 어, 막아내기가 조금 낮고, 어, 슈마이켈 뭐 무료, 어, 뭐야, 그냥 나온다면은 무과금 분들에게는 뭐 데리고 다닐 만하다. 어, 그렇게 엄청 좋진 않습니다. 모드리치. 자, 모드리치는 볼간수 좀 되지만 순발력과 스피드가 느리기 때문에 느릿한 느낌은 충분히 있고요. 수비력도 엄청 좋지 않고 골결, 어, 씨엠에프 치고는 나쁘진 않아요. 연계는 좋고요. 어, 부스터네? 야, 볼간수 엄청 좋아졌다. 연계도 좋고요. 어, 공은 일단 발에 붙어 다니고 더블터치, 원패, 스루패스, 중거리 슛, 그리고 바깥 감차, 어, 이런 거는 좋습니다. 모드리치 체감은 순발력이 낮아서 조금 막 빠릿한 움직임은 없겠지만 볼간수도 되고 연계도 좋고 골결도 충분히 슛도 노려볼 수 있는, 어, 충분히 쓸만한 선수가 아닌가. 어, 자, 그 다음에 어, 로날두 라인 브레이커. 오, 라인 브레이커네? 아, 원래 라인 브레이커 나왔지? 자, 부스터로 나왔고, 커난 보통 반대발잡이도 매우 높은 양발잡이입니다. 자, 굉장히 둔탁하고요. 굉장히 순발력도 안 좋고, 야, 공만 잡으면 뺏길 수도 있겠다. 얘는 스피드도 느리고, 어, 자, 공생과 골결 괜찮습니다. 키파워도 좋고요. 그리고 점프력도 어, 나쁘지 않고 헤딩도 괜찮아요. 자, 근데 공중볼 경합이 없는 게 너무 아쉽고, 일단 뭐 더블 터치도 없고요. 헤딩과 어, 원터치 슛, 중거리 슛, 어, 투쟁심 뭐 이런 거는 괜찮습니다. 호날두도 이제는 갬성용. 사백팔십 명이 보시는데 좋아요가 적네요. 좋아요. 아이고, 여러분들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눈웃음 님구라. 눈웃음 님구라. 자, 호날두도 이제는 갬성용이 되었고요. 자, 메갈량이스, 어, 강한 아빠 센터백으로 나왔는데, 어, 체력은 이제 충분하고 스피드 너무 느리네. 스피드 너무 느리고 대인방어, 인터셉트, 블로커, 공중포인트, 슬라이드 태클, 고난도 내기. 어, 기술은 일단 다 달려 있습니다. 아, 수비력이 좀 아쉽다. 어, 수비력도 아쉽고, 아, 근데 감독 부스터 들어가면은 그래도 다 구십은 넘어가네. 어, 스피드가 제일 아쉽죠. 어, 수비력은 뭐 커버 칠 수 있다고 해도 스피드가 너무 느린 게 조금 아쉽다. 그래도 어, 수비 라인이 낮은 전술을 쓰는 분들에게는 충분히 쓸만한 선수다. 디마르코 공격형 사이드백으로 나왔고요. 어... 자, 공격형 사이드백인 만큼 크로스는 괜찮은데 스피드가 너무 느리고 체력도 안 좋은데요. 야, 이 공격형으로 못 쓰겠는데? 얘는 뭐 후반전 중반쯤이면은 무조건 교체를 해줘야 되는 선수가 아닐까. 기술은 이쁘게 달려있다. 어, 수비 기술은 인터셉트밖에 없는 거 좀 아쉽네요. 고난도 걷어내기라 인터셉트밖에 없고, 연계 기술은 아주 기가 막히네. 어, 원슛은 왜 있는 거야? 얘 골 넣었나 보다. 골결도 쓸데없이 좋네요. 자, 수비력도, 어, 수비력은 평범하고 크로스는 괜찮고 스피드 너무 느리고 체력 안 좋고요. 자, 페란 토레스. 오, 페란 토레스 또, 또 만났네 여기서. 자, 드리블 체감은 볼키핑이 엄청 좋진 않아서 어, 키도 좀 큰 편이고요. 그렇게 체감이 엄청 좋진 않겠지만 킥이 아까 전에 봤던 그 페란 토레스보다는 킥이 좋다. 그죠? 아까 그 무료로 주는 어, 그거보다는 훨씬 킥이 좋아요. 슈퍼조커다. 오, 거기다 슈퍼조커니까 킥 능력 조금 더 올라갈 거고요. 얘는 스루패스도 있고 원패도 있고 pinpoint도 있고, 역시나 기술 너무 좋고 더블터치도 있고. 야, 이 페란 토레스 괜찮은데? 슈조로 나오면은 위에 충분히 너무 좋을 것 같아. 어, 크로스 올릴 수도 있고 커브 컨트롤도 있어서 어, 파고 들어가고 슛도 날려볼 수 있고. 오, 페란 토레스 괜찮은 이주 선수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알바레즈. 커난이 한점 반대발잡 매우 높은 양발잡이네요. 어, 얘가 좋은 게 기술이 되게 연계 기술이 이쁘게 달려있거든요. 스루 패스도 있고 원패도 있고 pinpoint도 있는 씨에프다. 어. 자, playmaking 포워드인데 어, 뭐 드리블 기술은 조금 아쉽습니다. 더블, 더블 터치도 없고. 자, 아, 볼 간수 능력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체감이 아주 좋진 않겠지만 키가 좀 작기 때문에 뭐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아, 나쁘지 않은 정도. 골결 괜찮고 연계, 연계 기술에 비해서는 그렇게 엄청 좋진 않네요. 스피드도 느리고. 알바레즈는 어, 글쎄, 연, 연계 능력치라도 조금 더 좋았으면 어땠을까? 패스 능력치 조금 매력이 떨어지지 않나. 어, playmaking 포워드 또 다들 안 좋아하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라이스. 요번에 퇴장당한 라이스. 어, 산소 탱크로 나왔고요. 키가 백팔십오, 커난이 한점 반대발 정도 높. 아, 이 수비 능력이 별로 안 좋아요. 연계 능력은 수비형 미드필더 치고는 좋은 편이거든요. 수비 능력도 그렇게 좋진 않고, 어, 스피드도 너무 느리고요. 어, 기술은 공중볼 경합이 없는 게 조금 아쉽고, 고난도 걷어내기 뭐 수비형 미드필더에게도 필요할 수도 있지만 조금 아쉽네요. 원패 스루 패스도 없다. 라이스는 조금 아쉽다. 자, 무시알라. 무시알라는 솔직히 웬만하면 좋습니다. 순발력도 좋고요. 어, 볼키핑도 지금 감독 부스터 받으면은 이제 구십 넘어가고, 연계도 좋고 골결도 괜찮습니다. 오, 무시알라는 충분히 아주 괜찮은 이주 선수다. 자, 게다가 슈퍼조커니까 킥 능력도 상승되고요. 후반에 나오면은 원패에다 스루 패스도 있고 원슛도 있고 더블 터치도 있고 커브 컨트롤도 있고. 야, 무시알라 너무 좋은데요? 자, 오늘 나온 이 선수는 추천드리자면 무시알라, 페란 토레스. 어, 무시알라, 페란 토레스, 그냥 뭐 모드리치 정도? 어, 그 정도 외에는 굳이 돈 쓸 필요는 없을 것 같다. 뭐 근데 모드리치도 돈 쓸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선수가 부족하시다면 무시알라랑 토레스 정도, 어, 괜찮지 않을까. 자, 이거 무료 뽑아 한번 뽑아보도록 하죠. 어, 여러분들 구라 인사 못 드린 분들 죄송해요. 오늘 볼 게 너무 많아갖고 제가 정신이 없다. 어, 채팅도 잘 못 보고 있다. 어, 아주 조용하고. 아니, 수아레즈 나왔다. 야, 갬성 나왔다. 갬성. 자, 수아레즈 만세. 수아레즈 마지막 카드를 내가 가져온 거네. 야, 이 갬성이다.